독도에 있는 한 건물에 설치된 광고입니다. 바다 위쪽으로는 작은 섬이 보이고 아래쪽에는 한반도 지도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것을 잃으면 나라를 잃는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이것은 빙산의 일각처럼 바다 위에 있는 작은 곳이지만 이것을 잃으면 나라를 잃는 것이나 다름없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천연기념물 제336호로 지정돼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10월 25일이 이것의 날이라고 해요. 하나, 둘, 셋, 답판 들어주세요. 독도, 강치?
정답은 독도입니다. 오늘 마산 삼진고 학생이 골든벨을 울리면 완전 봉 잡는 거야. 여기서 봉 잡다는 상상 속에만 존재하는 귀한 이 동물을 잡는다는 말인데요. 고대 중국의 전설에 나오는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우리나라 대통령 문장에도 이 동물과 무궁화가 그려져 있죠. 하나, 둘, 셋, 답판 들어주세요. 봉황, 용, 유니콘, 시조새, 불사조. 왜 은주 친구를 왜 만나자고 했냐면 누구한테 고백을 하고 싶은가 봐요. 약용 오빠 잘생겼어요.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네, 정약용이요.
제가 생각하는 그 정약용?
네, 조선시대 실학자 정약.
아, 오빠예요?
네, 나이가 많으니까 그리고 잘생겼으니까.
정약용 오빠가 왜 좋아요?
제가 원래 역사 시간 진짜 싫어했었는데 그 일학 실학자 파트 배우는 그날 정약용 그분의 초상화를 보고 그날 수업은 잠은 안 잤거든요. 조선시대에서 있을 수가 없는 얼굴입니다.
너무 잘생겨서? 지금 앞에 정약용 사진이 떠.
정약용 선생님 어디가 그렇게 잘생겼어요?
일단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쌍꺼풀이 없는데 눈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아, 요즘 트렌디한 눈. 또.
이 얼굴 선 라인이 굉장히 수려하게 탁 딱 떨어져요. 약간 잘 빚어놓은 도자기 같은 그런 얼굴이거든요.
아, 그래서 조선시대에서는 좀 찾아볼 수 없는 요즘 시대 얼굴이다?
완전 트렌디한 트렌디한 얼굴.
아니, 근데 일단 뭐 200년, 250년 차이 나는 분이셔서 이거 어떡하죠? 만날 수가 없는데?
제가 또 소름이 돋은 게 한 게 있는데 그 김고은 씨 첫사랑으로 그 정해인 씨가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보고 진짜 잘생겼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게 정해인 그분이 정약용 직속 6대손이래요. 이거는 잘생긴 게 피부터 다른 거죠. 그 잘생긴 피가 흘러요.
결국엔 정해인 씨가 좋다는 얘기 아니에요? 정해인 씨 잘생겼다는 얘기를 지금 정약용 씨부터 200년에 걸쳐 한 거예요?